근데 뭔가 어디선가 절고 있는데 왜 저는지 모르겠네. 아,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. 요, 요거 보이시면은 지금 샘플링 할 때 이거 항상 많이 일어나는 문제인데, 여기 보시면 지금 저 와프에다가 one bar라고 걸려 있잖아요.
네.
자, 이게 보시면 어떤 효과가 되냐면 봐요. 느리죠?
네.
근데 빠르죠? 느리고 빠르죠?
아, 네.
그게 와프를 one bar에다가 정확하게 잡아준다. 그러니까 한 바에다 잡아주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바를 풀어주시면 이거랑 길이는 똑같아요. 그렇죠? 얘는 근데 백업을 해줄 역할이기 때문에 소리를 줄여주고, 자, 이런 식으로 쭉 펼쳐주잖아요. 근데 이, 여기까지 만들었을 때도, 그러니까 약간 감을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 게, 이 샘플을 이용하든 뭘 이용하든 간에요. 여기까지 만들었을 때도 내가 의도하고자 하는 느낌이 어느 정도는 완성이 돼야 돼요. 그래야만 뭐 다음 거 내가 뭘 올리든 간에 더 멋있어지지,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뭔가 어긋난다?
네.
더 안 좋아진다라는 느낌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거 기본 아이디어 있죠? 제일 기본 아이디어들. 드럼이랑 베이스랑 멜로디, 하나의 멜로디만 얹었을 때도 그게 나쁘지 않다, 어, 괜찮은 아이디어인데? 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 진행을 하는 거고요.